안녕하세요. 가전각색 권 팀장입니다. 엘지전자 홈페이지만 살펴봐도 에어컨 개수가 백오십 개가 넘게 검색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종류도 너무 많아요. 뭐 타워, 뷰, 쿨, 위너, 사계절 에어컨까지 시리즈도 너무 많고 종류도 많기 때문에 오늘은 가정에서 흔히 사용하는 벽걸이 그리고 스탠드 에어컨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떻게 살펴보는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에어컨은 벽걸이 에어컨, 스탠드 에어컨, 흔히 이렇게 두 가지를 많이 사용을 하죠. 단독으로 각각 써도 상관없고요. 이 두 제품이 하나의 실외기에 연결되는 투인원 제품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원룸이나 뭐 소형 오피스텔 아니면 도시형 생활주택과 같은 소형 평수다라고 한다면 벽걸이 에어컨 한 대로 전체 면적을 다 커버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집 평수가 좀 넓고 방이 세 개 이상 된다라고 한다면 에어컨 한 대만 놓고 커버하기가 솔직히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거실에는 스탠드 에어컨을 하나를 두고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을 이렇게 두는 방식이 훨씬 더 집에서는 냉방 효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스탠드 에어컨 라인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정말 많아요. 근데 라인업은 총 다섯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타워 제품, 뷰 제품, 쿨 위너 제품, 사계절 에어컨 이렇게 총 다섯 개로 구분을 하거든요. 평형대는 십칠 평형부터 스물다섯 평까지 커버를 할 수 있는 에어컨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타워부터 아주 간단하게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워는 정말 이름 그대로 딱 직사각형 모양의 아파트나 빌딩이 딱 연상이 돼요. 실제로 제품을 보고 있어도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타워 제품은 지금 엘지 휘센에서 나오고 있는 가장 최상단의 프리미엄급 모델이 타워 이름을 달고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필터 클린봇이라고 해서 에어컨 내부를 자동으로 청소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단순 레이더 센서보다 훨씬 더 정밀한 초소형 레이더 기술이 사람의 위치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지해주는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삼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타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냉기팬이 네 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훨씬 더 넓고 강하게 전체 면적을 냉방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라인업은 뷰 라인업입니다. 타워 제품보다 좀 슬림한 모양을 가지고 있다는 게 뷰 제품의 특징입니다. 간단한 특징으로는 큰 디스플레이와 에이아이 기능, 그리고 제품 하단 부분에 뷰 케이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적인 효과를 줄 수 있다라는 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에어컨 덮개를 아주 쉽게 열어서 그 안에 내부 팬을 쉽게 청소할 수 있도록 만든 클린 뷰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 선입니다. 세 번째 라인업은 쿨 위너 라인업입니다. 냉방을 좀 강조를 했고요. 좀 가성비 있는 모델을 찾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모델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요 기능으로는 아이스쿨 파워, 에이아이 바람 가지고 있고요. 가격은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삼십만 원 선입니다. 사계절 에어컨은 이름 그대로 냉방뿐만 아니라 온풍까지 가능한 에어컨을 사계절 에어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금액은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 선입니다. 홈페이지에서 제품을 검색해보면 LG 휘센 오브제 컬렉션 뷰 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가로치고 삼 시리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에어컨 명 뒤에 항상 가로치고 시리즈가 뭐 구, 칠, 오, 삼 이런 식으로 시리즈가 나오는데 이 시리즈만 파악을 해도 기본적으로 그 에어컨이 가지고 있는 위치, 기능들을 파악하는 게 조금 더 쉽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라인업 들어가기 전에 시리즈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시리즈가 붙어 있다. 그러면은 최상단 프리미엄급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에어컨이 가지고 있는 모든 편의 기능, 그 다음에 에이아이 기능, 이런 기능들이 다 집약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 구 시리즈를 달고 있습니다. 그 밑에 칠 시리즈, 육 시리즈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구 시리즈만큼의 뭐 프리미엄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고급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스마트 기능이 많이 강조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 밑으로는 이제 오 시리즈, 사 시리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좀 대중적인 중상위급 모델이 바로 오 시리즈, 사 시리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삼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실속형 가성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 냉방에 단순 기능이 조합이 된 모델입니다. 그 아래로 일, 이 시리즈가 있는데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보급형 모델입니다. 기본 냉방 기능에 가장 충실한 초점을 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부터 일 시리즈까지 시리즈 간단하게 짚어드렸는데 그러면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최상단 프리미엄급 모델 타워 시리즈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워 시리즈는 타워 원 그리고 타워 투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요. 타워 원의 시리즈는 구칠오 시리즈가 들어가 있고요. 타워 투 같은 경우는 사이일 시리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타워 원, 투를 구분하는 기준은요, 냉각 팬의 개수에 있습니다. 타워 원 같은 경우는 냉각 팬의 수가 네 개가 들어갑니다. 타워 투 모델은 세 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타워 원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죠. 그만큼 훨씬 더 빠르고 빵빵하게 냉기를 뿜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토출구 방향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타워 원 시리즈 같은 경우 전면, 측면 두 가지로 나오고요. 타워 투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전면에서 바람이 나옵니다. 토출구를 덮어줄 수 있는 덮개는 사 시리즈까지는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타워 투의 일, 이 시리즈에는 빠져 있습니다. 바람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쪽 방향으로만 내가 설정하는 대로 뿜어져 나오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한쪽 바람이에요. 이 바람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 그러니까 내가 직접적으로 센 바람을 냉방을 이제 맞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쪽 바람을 틀어놓으면 한쪽 바람이 벽을 타고 크게 냉기가 돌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좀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쪽 바람이 사 시리즈까지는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타워 투의 일, 이 시리즈에는 빠져 있습니다. 내가 지금 있는 공간을 학습을 하고 사람을 인지해서 거기에 맞춘 온도를 뿜어주는 기능이 바로 에이아이 바람입니다. 이 에이아이 바람은 타워 원에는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타워 투 모델에는 빠져 있는 기능입니다. 에어컨 살펴보면 공기청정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 있습니다. 일반 피엠 센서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 구 시리즈나 칠 시리즈를 살펴보면 에이아이 공기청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 센서가 지속적으로 공기 상태를 계속 체크를 하는 거죠. 지금 현재 피엠 일 점 영이다, 지금 이 점 오다 하면서 계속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맞는 냉방이든 청정이든 알아서 작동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실내에 먼지가 많이 있으면은 에어컨 필터 자체에도 먼지가 많이 쌓이게 돼요. 그러면 먼지가 좀 많이 쌓였다. 이것도 자동으로 청소가 가능한 거죠. 이게 구 시리즈, 칠 시리즈에는 들어가 있는데 나머지 시리즈에는 빠져 있습니다. 에어컨 덮개를 확 하고 시원하게 열어서 그 안에 있는 팬까지 다 청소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셀프케어 기능입니다. 에어컨 팬 아주 구석구석 꼼꼼히 필터까지 다 직접 알아서 셀프로 청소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스탠드 에어컨에는 전반적으로 이 기능들이 다 추가가 돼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타워 시리즈 외에도 뭐 뷰 시리즈 마찬가지로 이런 기능들이 요즘에는 트렌드가 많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일 등급부터 이 등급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휘센 라인업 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뷰 제품 홈페이지에서 보시면은 언뜻 보면은 타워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이제 타워랑 다른 특징을 살펴보면은 타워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바람이 나오는 토출구가 하단까지 아주 끝까지 쭉 이렇게 일직선으로 바닥까지 내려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뷰 제품 같은 경우는 토출구의 길이 자체가 삼분의 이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요게 이제 큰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뭔가 인테리어 소품을 놓을 수 있게끔 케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뷰 케이스예요. 그래서 타워와 뷰는 토출구의 길이를 확인하시면 쉽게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뷰 라인업은 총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뷰 원 프로 모델, 그 다음에 뷰 원, 뷰 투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뷰 원 프로 같은 경우는 올해 일월 달에 새롭게 출시를 한 신모델입니다. 뷰 원 프로 모델 같은 경우는 육, 사 시리즈고요. 뷰 원은 삼 시리즈, 그리고 뷰 투는 이, 일 시리즈입니다. 냉기팬의 개수도 차이가 좀 있는데 일단 뷰 원 시리즈 같은 경우는 냉기팬을 세 개를 가지고 있고요. 뷰 투 모델 같은 경우는 하나가 빠져요. 냉기팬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출구 방향은 다 측면에서 나오고 있는데 차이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덮개, 뷰 원 모델 같은 경우는 토출구 덮개가 들어가 있는데 뷰 투 모델 같은 경우는 덮개가 빠져 있습니다. 바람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쪽으로만 나올 수 있는 한쪽 바람, 간접 냉방 부분이에요. 뷰 원 모델에는 들어가 있지만 뷰 투 모델은 빠져 있습니다. 에이아이 바람은 올해 나온 신제품 뷰 원 프로에는 들어가 있지만 나머지 라인업에는 빠져 있습니다. 공기청정 부분은 뷰 원 프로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 게 뷰 원에는 공기청정이 빠져 있고요. 뷰 투에서 이 시리즈에는 공기청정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뷰 시리즈 제품을 만약에 염두를 하고 계신다. 그런데 나는 공기청정 기능을 좀 에어컨에 추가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뷰 투의 이 시리즈 모델, 그 다음에 뷰 원 프로 모델, 요렇게 두 개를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셀프 케어 부분은 전체 뷰 원 모델, 뷰 투 모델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은 일 등급에서 삼 등급 가지고 있습니다. 타워나 뷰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더 저렴한 모델을 찾고 싶다라고 한다면 쿨 위너 제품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쿨 제품은 이십오 년도 사월 달에 신모델이 또 출시를 했습니다. 쿨은 이 시리즈, 일 시리즈를 가지고 있고요. 위너는 시리즈가 없어요. 등급에 들어가 있지는 않는 모델입니다. 쿨과 위너 모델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토출구의 덮개가 있냐 없냐의 차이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쿨 제품 같은 경우는 토출구 덮개가 없고 위너 제품 같은 경우는 제품을 on off 했을 때 덮개가 열리고 닫히고 요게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건조, 에이아이 바람 진행이 되는 거는 쿨 라인업이고요. 바람의 세기도 쿨 라인업 같은 경우는 오 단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체 커버를 다 열어서 팬까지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는 셀프 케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너 모델 같은 경우는 바람 세기 조절이 삼 단계 셀프 케어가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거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 등급은 삼 등급 모델입니다. 엘지 휘센 벽걸이 에어컨 라인업은 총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일반 벽걸이 에어컨, 듀얼 쿨 에어컨, 사계절 에어컨 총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평형대는 여섯 평에서 열여섯 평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 듀얼 쿨 벽걸이 에어컨입니다. 그러니까 이름 앞에 듀얼이라는 말이 붙어요. 그러니까 토출구의 방향 자체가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정면에서도 나오고 하단에서도 나오고, 그래서 이름이 듀얼 쿨이라고 붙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능이 조금 더 강조가 된 모델이 바로 듀얼 쿨 모델입니다. 가격은 일반 벽걸이 에어컨이 육십에서 백팔십만 원, 듀얼 쿨 모델이 백오십에서 백팔십만 원, 그리고 냉방 온풍 모두 다 가능한 사계절 에어컨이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에어컨, 듀얼 쿨 에어컨, 사계절 에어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출구의 차이가 있습니다. 듀얼 쿨 에어컨 같은 경우는 정면과 하단 두 군데서 바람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두 군데서 바람이 뿜어져 나오면은 더 빠른 냉방이 가능합니다. 지금 내가 있는 공간, 그리고 사람을 인지, 그리고 내가 자주 쓰는 온도를 측정해주는 에이아이 바람이 듀얼 쿨에는 들어가 있지만 일반 벽걸이 에어컨이나 사계절 에어컨에는 빠져 있습니다. 에이아이 건조는 기본적으로 에어컨들 다 들어가 있고요. 유브이 팬살균 같은 경우는 사계절 에어컨은 빠져 있습니다. 공간을 훨씬 더 낮은 온도로 빠르게 시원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스쿨 파워는 일반 에어컨, 듀얼 쿨 에어컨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평상시 나오는 바람의 세기보다 조금 더 조용한 바람으로 내뿜어주는 소프트 바람 기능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듀얼 쿨과 사계절 에어컨입니다. 둘 다 저소음 가능합니다. 바람 세기는 세 라인업 다 육 단계 조정이 가능하고 바람의 방향 또 살펴보셔야 돼요. 상하 육 단계, 좌우 오 단계까지 상하 좌우 다 조절이 되는 거는 일반 벽걸이 에어컨, 듀얼 쿨 에어컨 두 개가 가능합니다. 사계절 에어컨 같은 경우는 상하 육 단계까지만 조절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은 일반 에어컨이 일 등급에서 삼 등급까지 가지고 있고요. 듀얼 쿨 에어컨이 등급이 좋네요. 일 등급 가지고 있고 사계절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일, 이 등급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컨 구매할 때 정말 많은 정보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부가적인 기능들도 너무 많은데 제가 주변을 좀 살펴봐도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으면은 에어컨 사용에 좀 만족도가 좀 많이 높다, 이런 기능들은 좀 정해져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를 좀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셀프 케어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에어컨들은 거의 대부분 이 기능을 갖춰서 나오는데, 선풍기 우리 청소할 때 그릴 분리하고 팬 분리해서 그 안쪽까지 먼지를 다 골고루 닦아내잖아요. 그러고서 이제 선풍기를 쏘여요. 에어컨도 마찬가지로 덮개 커버를 시원하게 다 열어서 필터뿐만 아니라 들어가는 팬까지 모두 다 골고루 청소할 수 있으면 우리가 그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뱉을 때 훨씬 더 위생적이잖아요. 그리고 청소를 부르면 또 금전적으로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좀 들어가 있으면 좋다고 저도 많이 소개를 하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간접바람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 없는지를 좀 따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에어컨 보통 직으로 바람 맞으면은 굉장히 추워요. 그래서 사무실에서도 가디건, 그다음 두꺼운 후드티 이런 거 많이 챙겨 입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바람을 좀 간접적으로 보낼 수 있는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는 에어컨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 뭐 한쪽 바람일 수도 있고 뭐 간접풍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이름들이 정해져 있거든요. 이런 바람이 일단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은 다이렉트로 오지 않아요. 그 벽을 타고 전체적으로 에어컨 바람이 좀 퍼지게끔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공간이 조금 더 쾌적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춥지 않게끔.
벽걸이 같은 경우는 각도 조절이 많이 되면 좋습니다. 상하뿐만 아니라 좌우까지 조절이 되는, 어, 에어컨을 선택하시면은 좀 간접풍으로 에어컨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입니다. 에어컨 같은 경우는 시즌 가전이긴 하지만 일단 그 시즌에 돌입을 하면은 계속 장시간 틀어놓는 가전이에요. 잘 때도 안 끄고 자죠. 열대야 모드로 바꿔놓고 주무시잖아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여덟 시간에서 한 열 시간 사이 정도 여름철에는 에어컨을 계속 틀어놓고 생활을 합니다. 이걸 유월부터 이제 구월 달까지 계속 에어컨 틀어놓고 산다 생각하시는데, 그래서 더욱 중요한 게 소비효율 등급입니다. 일 등급이랑 삼 등급이랑 놓고 비교를 하면은 금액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계산을 해보면은 일 등급 제품이 하루에 여덟 시간 기준으로 한 사만 원 후반대 정도 나오고요. 삼 등급 제품이 한 오만 원 중반 정도 이제 계산돼서 나옵니다. 비교를 하면은 뭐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사 개월 동안 계속 틀어놓는다. 그러면 벌써 이만 원 이상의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죠. 초기에 투자되는 비용이 일 등급 제품이 좀 비싸긴 해요. 하지만 이제 나중에 십 년, 십오 년 쓸 걸 계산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일 등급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가전각색 내에는 에어컨 전담 팀이 아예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벽걸이 스탠드뿐만 아니라 시스템 에어컨 하고 있고요. 중대형 에어컨까지 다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쪽으로 편하게 에어컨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전의 모든 것, 가전의 티엠아이, 오늘은 여기서 퇴근할게요. 안녕!